안 됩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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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나누라도 똑같은 거니까 조건은 똑같아요.
오케이.
자, 둘이 가위바위보 한번 시작해봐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아니, 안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더해, 더해.
자, 자, 자. 아, 발대기 없어, 발대기 없어. 발대기 없어, 발대기 없어.
가운데만 제대로 때려. 가운데만 정말 때려.
자, 발 때려.
가운데로.
오케이, 오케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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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 야, 이게 넘어갔다, 이제. 진짜 넘어갔어.
야, 가운데 제대로 때려.
잘 넘어가는데 못 넘기네. 자, 오케이, 오케이.
옮겨도 되나?
그대로 가도. 옮겨도 돼, 옮겨도 돼. 자.
그래.
와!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네. 자. 앉으세요.
에고 있어, 에고.
뭐 장난했어? 아, 네. 자, 잠깐. 자, 조용, 조용, 조용. 자, 잠깐만 앉으시고, 일단은 여기가 1대 0으로 가고 있어요. 자, 다음은 여자들이야. 여자애들 게임인데. 아, 자, 잠깐만. 여자분들이 그 노래를 불러주세요. 자, 시작. 네, 됐어. 됐어, 알았어, 알았어. 네. 시작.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잠깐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승리팀에는 이게 지금 150만 원 정도 돼요. 이 떠갈 수 있는 기회를 줄 거예요. 이거 이렇게 장난으로 하지 마시고, 자, 이거 편지봉투까지 그대로 현금으로 바로 바로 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승리팀, 그리고 메달, 금메달, 이거 금메달, 이거 자세히 쳐다보지 마세요. 이거 달아지니까. 5명씩 나오세요. 여자 2명, 남자 3명.
그래, 일단 나가봐.
맨 누가 가장 누가 설명할 거예요? 누가 여기서 설명할 사람? 남자가 와, 남자. 오케이. 그러면 여기 쓰고 나머지 가장 나중에 문제 맞힐 사람 누구예요? 현성이. 그러면 자, 지신이가 자, 이렇게 반트 있으세요. 반트 있으시고, 자, 여기만 보여줄게요.
어려운 문제 하지 마라.
여기 쳐다보면 말고 내가 문제를 여러 가지 준비했는데, 자, 먼저 나오는 거. 자, 우리가 자, 이 단어를 맞춰야 해요. <laughs> 자, 이 단어를 맞춰야 돼요. 예.
현성아, 색소폰, 색소폰.
자, 이것도 설명해주고.
이거는 우리한테 뒤로 돌아.
자, 아, 대화하면 안 됩니다. 아, 자.
안 되지.
아니, 대화하면 안 돼. 말로 하면 안 돼요. 말로 하면 안 돼.
아니,
뭐? 아, 자, 여기서 이야기하면 안 돼요. 자, 아, 예, 안 돼, 안 돼. 야, 그대로 전달. 자, 전달.
술.
아이고 써, 아이고 써.
야, 됐어. 자, 해주시고, 자, 지신이한테 전달, 그대로만 전달해주세요.
비아그라.
와. 자, 오케이.
많이 먹어본 놈 알아.
그러니까. 자, 이쪽 팀 나오세요. 5명 나오라고.
근데 반칙이 더 맞지. 여기 설명할 때 지진이가 여기를 봤어.
아, 그랬어?
원래 안 봐야 돼.
오케이. 알았어. 내가 다 심판이 보고 있으니까. 자, 메인 설명할 사람.
메인.
메인.
내가 설명할게.
그래, 오케이. 병간지 설명. 자.
설명하세요.
아, 봤어?
그거 봤어도 돼.
말하지 말고, 말하지 말고.
아, 말하지 말고 전달. 아, 예. 자, 그대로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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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자, 전달. 아, 전달, 전달. 자, 그대로 전달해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전달. 상호한테 전달. 그대로 전달하면 돼, 그대로. 자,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자. 야, 정답. 자.
정답은 안 돼, 안 돼.
<laughs> 아, 예. 자, 됐습니다. 예, 자, 예, 충분하세요. 자, 일단 들어가세요. 자, 수고하셨어요. 내가, 자, 우리 여자친구들한테 이제 한 말을 해드리겠는데, 우리 여자친구들은 지금 우리 신랑들이 다 우리보다 나이가 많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가 오신 분도 계실 거라고, 그에 대한 그 간단한 방법이 있으니까 지금 다 지금 적을 준비하세요. 자, 그 아저씨들이 좀 그런 일이 있다. 자, 적을 준비하세요. 자, 010 010에 3721. 녹음했어? 아, 무슨 말인지 몰라?
전화해, 전화.
나한테 전화하라고, 이 사람들아. 아, 진짜. 아, 진짜 눈치도 없냐, 진짜. 자, 아저씨들 그런 일이 생기면 나한테 전화해란 말이야. 예.